기분이 매우 더럽네요. 그냥 목에 코스 입 다물고 할게요. 아씨. 입만 도움 아닌데? 아닌데? 멀티캠. 뭐야? 라이브캠 투! 너 정체가 뭐야? 얜 닫고, 얘 닫고, 닫고. 환경 설정에서 마인, 마이, 그거, 이거 됐다. 어? 위층으로 올라가시긴가? 네.
아, 내 방은 청소기.
유나카 듣네. 모처럼 곧장 돌아왔는데. 저기 유나카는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 그래. 하지만 괜찮아. 내가 있는 곳으로 반드시 돌아올 테니까. 반드시 말이야. 후후후. 어... 사 층 모게코짱의 독재사회. 이 스테이지도 간단하게 클레이, 클리어해 줍시다. 헤헤헤헤. 어려울 것 같지만. 점점점. 다행이야.
네.
오빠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오빠가 무사해서. 이거 왜 이래? 왜 반복되는 대사인데? 제일 짜증나는. 다행이야. 점점점. 어, 죽었어. 뭐지? 야! 워프하면 죽어버리는 구조인 듯하다. 불쌍한 녀석. 응? 응?
엄마, 오빠
어. 이거 가자! 가자! 베비. 아, 진짜. 땀마? 이단 모게코씨 왜? 이 층에 있는 모게코들은 행복하지 않나봐요. 아예 슬픈 표정이 가득한데요? 그랬어? 다 웃고 있던데? 얘도 웃고 있잖아. 그렇네. 어떤 의미로는 여기가 가장 무서운 층일지도 모르겠군. 네? 슬슬 설명해주는 편이 나으려나? 가면서 얘기해주지. 아싸! 지네가 움직인다. 키...
이 층은 어떤 자에 의해서 통솔되고 있지. 어떤 자요? 그래, 모게코짱이야. 모게코가 모게코를 지배하는 건가요? 모게코, 아니, 모게코가 아니라 모게코짱이다. 에, 네? 겨우 짱 붙었다고 너무 빡빡하다. 나한테 묻지 마. 아무튼 그 모게코짱은 진짜 악질인 놈이야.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그러니까 놈과의 접촉, 접촉은 피하고 싶어. 이게 희망은 거의 제로니까. 그럼 도망쳐! 대체 어떻게 해? 몰라, 녀석에 대한 정보가 불분명해. 다만 녀석의 머리가 정상이 아닌 건 확실해. 이 층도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겠군. 설명을 들어보니. 모게코 자체 정신상태도 보통이 아닐 텐, 정신상태도 보통이 아닐 텐데. 그리고 녀석은 마음에 들지 않는 녀석을, 녀석을 책형, 책형해서 천천히 죽이는 걸 취미로 하는 녀석이야. 응? 그리고 마, 그리고 그 자리에 마구 잘라내지. 마지막은 고기로 먹는 걸 즐기는 모양이더군. 응? 쉽게 죽이는 걸 좋아하지도 않는 것 같고 천천히 괴롭히면서 죽인다던데. 엄청난 정보잖아요, 그게. 뭐 실제로 본 적이, 난 본 적 없어. 그래서 그런 거라고. 녀석, 녀석의 행동 패턴도 모르는 신중히 움직여야 돼. 동생이 옆에서 열렬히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흐에, 독감 맞고 왔어. 어쩔. Let it go, let it go. 점점점점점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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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되길. 빨간 화면. 벅벅벅. 쓰레기가 죽어, 죽으라고. 뭐 또? <laughs> 장난감 망가뜨리는 거 재밌네. <laughs> 응? 아, 손님이시네. 해, 손님은 더 접대해야지. 어, 뭐지? 뭐, 개, 뭐, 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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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좀, 넘, 넘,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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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우와, 이제 여긴 성이 아니네요. 그렇네. 그렇네. 자, 빨리 가줍시다. 제일 빠르게. 이 층은 이십 분 안에 클리어해, 클리어 할 거야. 제발. 빠르게. 딱히 수상한 기척은 느껴지지 않네. 오케이.
방심하면 안 돼, 멍청한 녀석. 잠깐만, 여기서 불안해요. 자, 세이브합시다. 점점 냐냐냐냐냐냐난. 언제 모게코짱이 몰라. 신중하게 움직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나는 갈 때마다 세이브로 하겠어. 모게모게랜드? 오, 모게모게랜드다. 이 녀석들 기분 나쁘구먼. 지금 게임 소리가 매우 작은 것 같다. 아, 뭐지? 뭐징? 잠만, 제어판, 방송장치, 방송효과. 아, 여기서 소리를 어떻게 켜야 되지? 몰라, 씨. 그냥 합시다! 세임을 손에 넣었다. 가자! 모게모게랜드 탈출이다! 헐. 헐. 레알? 모게모게랜드 쓰리. 마스크를 가져올 거 그래서. 네, 어째서요? 앞에는 냄새가 나거든. 썩은 냄새로. 네? 가자! 이십 분 내로 끝내야 해. 아주 빠르게 끝내야 한다고. 아니, 모게코짱은 없는 건가? 아니, 방심은 금물이야. 이미 여기를 온 걸 알 수 있을지도 모르고, 모르고 있을지도 몰라. 전혀 예측할 수 없군. 됐다. 액, 시끄러. 자, 고 모게코들의 명복을 빕니다. 수고해, 아그들아. 가자. 어, 엘레, 아닌데. 스포일러하면 안 돼. 어이, 괜찮아? 네네, 어떻게 됐냐? 정신 차려자. 저기로 가면 엘리베이터가 있어. 나이스 샷. 엘리베이터야, 이 층만이긴 있는 거야. 지금 다음 오 층을 갈 수 있어. 이 층만. 모게코짱이 멋대로 만들었다 라는 듯해. 독, 독재사회인가요? 하지만 다행이네요. 그 모게코짱과 만나지 않고 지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게. 불렀어? 오지마, 제발, 부탁해. 오지마. 엑! 엑! 비지엠이 내 귀를 테러했다. 엑! 엑! 아! 내 귀에 아팡. 모게코짱. 점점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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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도망쳐.
<laughs> 안녕. 아? 아? 제게 모게코짱이다. 네? 에헤, hello hello 안녕, 모게코짱입니다. 생햄도 좋지만 마시멜로랑 마카롱도 좋아해. 낮잠도 정말 좋아하고. 내 녀석! 언제부터 우리들이 도체했지? 그리고 언제부터 자기소개를 시작했지? 응? 응, 꽤 처음부터려나 모게게게. 제길 나란 놈이 시, 이런 실수를 모를 리가 없잖아. 모게코짱을 기척을 지을 수 있거든. 내가 말게 납득, 냅둘까 보냐. 이단, 이단 모게코씨 이 사람이 모게코짱인가요? 단순한 여자아이로 보이지 않는데요. 아가, 아가씨 이 녀석 외견만 보고 속지 말라고. 아하하, 여기서 귀엽네. 어? 저기 너 모게코짱 좋아해? 아니 그런 게 아니 뭐야 좋아해? 아 그러면 저희도 모게코짱이 뭐래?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넌. 모게코짱을 주, 좋아하지 않는다면 죽어도 돼? 응? 에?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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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유가 뭘까요? 뭐야, 너 모게코짱에 방해를 할 생각. 제일 괴물 녀석. 에! 점점점. 이거 보면 볼수록 퀄리티 높네? 모게 짜증나네. 아, 보면 볼수록 퀄리티가 높아. 아, 방해할 거면 죽으라고? 너 죽어. 아, 죽일 거야, 죽여줄게. <laughs> 미치광이가. 히. 저기 말이야, 모게코짱을 좋아, 좋아하는 아이는 나도 좋아해. 그렇지 않은 녀석은 죽어. 모게코짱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아이는 나도 좋아해. 그렇지 않은 녀석은 너무 잔인함. 우후후. 으하하하하. 죽여, 죽여주겠어. 그러니까 고통스럽게 죽으라. 아까 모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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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게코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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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게, 에에에에. 나 너 죽여 싶어. 아, 전에 말이야. 대, 저, 저기 말이야. 전에 달팽이를 짓밟아봤어. 정말이지 재밌었어. 팍팍 푸 하고 말이야. <laughs> 달팽이를 죽여버렸, 죽어버렸습니다. 모게코짱이 죽여버렸으니까요. 그러니까 눈앞에 있는 너희들도 죽여, 죽어버려, 죽여버려, 죽어버려야겠어. 쩐쩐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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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를 발사하는 것 같다. 아니네. 위험한걸. 아가씨 뛰라고. 그것보다 왜 얘가 아가씨네 여고생이지. 어라, 기다려. 기다려, 저. 왜 또, 저기 왜 도망가는 거야? 싫다에 놀자. 아, 알았다. 술래잡기구나. 야, 죽을 때까지 쫓아가 줄게. 재밌게 도망쳐. 그리고 죽으라고. 뭐야 얘. 이상해. 아! 당황했다. 이유는 몰라도 당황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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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측으로 꺾는다. 왔다? 모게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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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게게. 자, 직진이라는 것 좀은 저는 이미 예상하고 있죠. 뭐 자동으로 움직이네. 그 후 유나카와 이게 이단 모게코는 집요하게 모게코짱에게 쫓기는 거였다. 것이었다. 징글징글하네. 냄새나게. 그만 좀 쫓아오라고. 암내나니까. 잘 도망친 것 같은데 죽는 줄 알았어. 네. 내 쭈꾸루가 이거 맞나? 뭔데? 아, 내가 움직이는 거였구나. 내가 바본가? 눈, 눈, 눈. 누가 살려줘. 훌쩍훌쩍 집으로 돌려보내줘. 우엥. 아, 문 너머에 누군가 울고 있어요. 냅둬 그런 거. 하, 하지만 왜, 왠지 불쌍해 보여요. 뭐가 불쌍한데? 근데 왜 문에 몰라. 음. 옆방으로 가면 뭔가 있겠지. 역시 생임이 있어. 난 천재야. 그리고 그 옆에 있으면은 전기톱이라던가 부실 수 있는 게 있겠지. 난 천재야. 아, 나 순간 그거 저기 아까 그거 돼 있어가지고 너 뭐야 코가 걔네들이 블블블 해가지고 블블블 하는 줄 알았네. 홈런. 어? 흐행 훌쩍 싫어. 흐행 돌아가고 싶어. 어쩌자 저기? 어? 뭐냐 내 놈은? 에? 두어달라 소리가 들려서 들었는데요. 응, 흥 그런 거. 어, 내 이름은 모게코프 하사스키. 모게코들에게 잡혀서 이 방에 감금되어 있었지. 고맙, 고맙다고 인사를 정하지. 인간이여. 아까는 딱히 울, 딱, 아까는 딱히 울거나 하고 있지 않았으니까. 아, 아무리 봐도 울고 있던 것 같은데. 뭐 부하들이 날 찾고 있을 거다. 러시아로 돌아가야 돼. 잘가 러시아로. 그럼 이만. 여기서 잠깐 스포일러를 하자면 에이 그 모게코 캐슬 이 탄? 그런 거? 아, 그 뭐지? 모게코프 장관의 그거 열 모험인가? 몰라요. 아무튼 뭔가 있어요. 그리고 되게 징그러우니까 세이브 하나 해야 될 것 같음. 어. 근데 그림이 왜 저래? 근데 엘리베이터를 쓸 수 없게 되다니 곤란하게 되다. 아저씨 다른 게 아가씨 아 아저씨래. 아가씨 다른 길을 찾아보자고. 근데 난 뭐지? 랄랄랄라. 어디를 갈까? 왼쪽 방 가자. 어! 안돼! 오, 오, 가자. 어? 뭐야, 갑자기 귀여운 방으로. 아마도 여기가 모게코짱의 방이겠지? 됐다. 가자. 어? 아, 어, 어, 아, 여기도 모게코가, 어. 이런 모게코치? 여기, 어디에 있었나 싶었더니 설마 여기 있었나. 점점점점점 하스. 너도 모게코에게 걸렸을 줄은. 모게코 짱이구나. 해. 에헤, 오랜만이군. 콜락. 살아있었구나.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나도 잡힐 줄은 생각지도 않았었는데, 응. 이야기를 하자면 길어지지. 귀찮으니까 무조건 넘길까요? 아니면 읽을까요? 목 아픈데? 에브비비. 모두들 아셨죠? 생엠의 신은 언제나 언제나 우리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오, 자, 여러분 기도합시다. 우리가 신을. 응? 내가 쓰지? 네? 귀여워해줄게. 부금이 내 귀를 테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나의 모든 모게코를 도살했다. 에, 에, 진짜 귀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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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야 돼. 히. 자, 이리요 하스짱. 그리고 악몽의 나날이 시작되었다. 귀여운 학장, 오늘은 뭐하고 놀까? 싫어! 이제 그만해. 요새 저 매일매일 고문이라는 고문을 모두 받았다. 죽는 것보다 심한 고문. 그녀는 나를 웃는 얼굴, 그녀는, 그녀는 그를 웃는 얼굴로 괴롭히던 것이다. 우와, 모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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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레게, 개레게, 개. 그리고 지금 내가 여기에 온 거야. 하하하. 그 녀석 위험하다니까. 위험하니까 눈치채기 전에 빨리 도망치라고. 들켰어. 이미 들켰어. 엘리베이터에 타기 전에 말이야. 아, 그랬군. 그거 유감인데. 그렇다는 건 돌아가기엔 위험하겠군. 음. 아! 그리고 보니 숨겨진 통로가 있었어. 모게코짱의 침대 아래 어디 있는데? 분명 그 아래 오 층으로 통하는 통로가 있을 거야. 반대 방향으로 가봐야지. 나도 그곳으로 도망치려고 했지만 들켜서 이 꼴이 되었지. 빠르게 넘깁시다. 무조건.
또 모두에 놀고 싶었는데. 하지만 이제 됐어. 생애맨 학원이 보라고 이제 곧 저기에 뭔가 노래 좋을 것 같아. 아무 노래도 없어! 어, 있다! 하스는 하늘로 올라갔다. 하늘 높은 낙원으로. 그래, 고통 없는 생애의 낙원으로. 그런 게 있어? 모게코. 모든 모게코들은 피로 돌아간다. 피로 돌아간 모게코는 낙원으로 인도된다. 생애의 신은 자비롭고 모든 모게코의 죄를 용서하니 그대여 생애를 사랑하라. 어? 오 신이시여, 아름다, 아름다운 빛으로 휘, 휘감겨 유일절대한 생애의 신이시여, 이 불쌍한 세계에 빠진 우리들을 구해주소서. 아, 모게코의 영혼이 또 하나 올라가노라. 뭐하냐? 하스. 반대방으로 가봐야지. 근데 딱 모게코층이 없네. 있으면 대박인데.
사물함을 잘 뒤져보십시오.
사물 무, 무서운 책? 어? 뭐지? 아, 아하, 세이브 해놓고 아이템. 어. 으아! 뭐야? 어. 땡!